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이 진짜 봄이 다 돼가는데도 아직까지 춥습니다. 오늘은 우리 신입 PD, 신 PD와 함께 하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대명동 계대 삼각지 로타리 인근에 있는 국밥 맛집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곳에 사무실이 있다 보니까 정말 자주 이용하던 곳인데 아마 대구 분들이라면 또 국밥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신마산 식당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본점이라고 하긴 하는데 서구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일단 오늘은 남구 대명동 삼각지 로타리에 있는 신마산 식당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얘들아 가자! 선생님, 저희 주문 좀 할게요. 고기밥 하나랑 일반 국밥 하나. 이렇게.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지금 이게 저희가 주문한 돼지국밥하고 이게 고기밥이라는 건데, 일단은 돼지국밥 같은 경우에는 시켰을 때 다대기를 얹어주기 때문에 다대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따로 주세요. 꼭 이야기를 하셔야 되고요. 보시면은 일단은 양이 굉장히 굉장히 푸짐합니다. 예. 밥을 넣어서 토렴식으로 주는데 굉장히 푸짐하죠, 고기가. 그리고 고기도 딱 보면 윤기가 쫙 흐르는 게 속살이 굉장히 부드럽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요건 이제 고기밥이라고 불리는 건데 약간 수육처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약간 시그니처 같은 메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속살 보세요. 뽀얗잖아요. 야들야들해 보이는데 딱 봐도 윤기가 흐르는 게 굉장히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 요거를 상추에다가 얹어서 마늘 하나 살짝 얹어가지고 먹으면 또 기가 막히거든요. 집어서 젓갈을 살짝만 하나 정도 올려서 같이. 윤기가 쫙 흐르는데 살짝 찍어서 쌈장에. 진짜 부드럽네요. 그리고 잡내가 없다 보니까 수육이 되게 잘 삶겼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면은 여기 이제 특유의 비계 부분하고 살코기 부분하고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 씹는 부위마다 식감이 달라요. 살코기 굉장히 또 쫀득한 식감이라면은 이 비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정말 젤리처럼 부드러운데 쫄깃한 느낌. 탱글탱글합니다. 일단 맛있어요. 고기를 되게 좋은 거 쓴다는 생각이 들고 좋네요. 그리고 함께 따라오는 국물도 안에 이런 식으로 다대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 안에 이게 깨알 순대가 이렇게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 얘가 또 순대도 맛있거든요. 이렇게 순대가 들어가 있어. 순대도 탱글탱글하게 너무 좋네. 그래서 고기밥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줍니다. 국물이 엄청 뜨겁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화원에 장작국밥 소개해드렸는데 거기는 국물이 진짜 뜨겁거든요. 뜨겁다 못해 막 먹으면 입이 데일 정도로 뜨거운데 이거는 사람마다 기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끓는 국물을 되게 좋아해서 많이 뜨거운 걸 좋아하는데 <clears throat> 국물 온도 적당하고요. 그리고 국물이 뽀얗니까 좀 약간 육수가 좀 깔끔하다 생각이 들고 담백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나온 이 푸짐한 고기가 들어가 있는 돼지국밥. 양하고 비주얼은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고기밥 같은 경우에는 12,000원, 그리고 일반 그 국밥 같은 경우에는 그 살코기만 요구했을 때는 살코기만 따로 주는 국밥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한 9,000원이 안 되는 가격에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12,000원에 수육 같이 나오는 이 고기밥이냐, 그리고 국물도 딸려오는 고기밥이냐, 10,000원 아래로, 9,000원 아래로 가성비 좋은 돼지국밥이냐. 양도 푸짐하기 때문에 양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마늘을 좋아하거든요. 이 마늘을 살짝 넣어서 풀어서 먹으면 이 마늘 특유의 그 <clears throat> 알리신 있죠. 알싸한 향. 그게 약간 이 돼지 국물의 느끼함을 좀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마늘 다대기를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 자, 맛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맛있네. 마늘 이렇게 넣으니까 약간 그 삼계탕 먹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맛있게 너무 잘 먹었습니다. 돼지국밥하고 그리고 이제 수육 나오는 고기밥하고 해서 너무 잘 먹었네요. 지금 이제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자세한 이야기는 나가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2월달에 왜 저기 나온다. 뭘 2월달에 첫 달에 저기 나온다.
잘 먹었습니다. 일단 여기 딱 나오자마자 있는 게 영업 시작 시간, 영업 마감 시간이 있는데 9시에 영업 오픈하고 마감을 밤 9시 하는데 라스트 오더가 8시 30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월요일은 일단 휴무라고 하네요. 주차 공간을 딱 보시는 것처럼 한 10대 정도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알게 된 정보인데 서구에 있는 신마산 국밥, 거기는 일단 여기 있는 신마산 식당의 사장님께서 그곳을 하다가 거기 하시는 주방 이모님한테 이제 물려주시고 이렇게 넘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신마산 식당의 본점격이 이 신송자 신마산 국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또 서구하고는 스타일이 약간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간 될 때 서구도 한번 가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따뜻해지는 봄 날씨에 든든하게 국밥 한 그릇 먹으면 참 힘이 나지 않습니까? 국밥 한 그릇 드시러 대명동 계대 삼각지 로타리 근처에 있는 신송자 신마산 국밥 꼭 한번 드시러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